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우리는 항상 부족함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내 두 눈으로만 확인한 작은 세상 안에 갇혀 내가 알고 있는 그 작은 세상이 모든 것인 줄 압니다. 하지만 주님 앞에서는 내가 얼마나 풍요로운 삶을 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고생을 한들 주님께서는 나의 평화롭고 너그러운 안식처가 돼주십니다. 매일매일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을 내 안에 모시며 살아야겠습니다. 12월 11일 대림 제2주간 수요일 복음. 고생하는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1장 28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에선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그분의 권능과 능력을 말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 가운데 한 사람으로 단순하게 제시되십니다. 하느님 자비의 최고 표현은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셨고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을 온전히 함께 나누기를 바라셨다는 데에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당신 친밀감으로 드러높이시려는 예수님의 계획은 무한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온유하신 주님, 주님의 너그러우심으로 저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안식처가 돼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